한국전쟁 직후 피란민의 삶을 다룬 소설 마당 깊은 집은 TV 드라마로도 재구성될 만큼 큰 인기를 끌었는데요. 이 책의 실제 배경이 된 대구 중구에 마당 깊은 집을 주제로 한 문학관이 문을 열었습니다. 김민재 기자입니다.
김원일 작가의 소설 마당 깊은 집의 시대적 배경은 한국전쟁 직후인 1954년, 실제 배경이 된 곳은 중구 약령시 부근입니다. 베스트셀러로 큰 인기를 끌었고 TV 드라마로 재구성되기도 했던 소설 마당 깊은 집이 대구의 문학관으로 새롭게 태어났습니다. 중학생 길남이의 시선으로 본 소설 속 한 집 6가구의 오밀조밀한 모습들을 그대로 재현했습니다. 문학관에선 소설에 나오는 인물들을 입체적으로 표현했고 대구 지역 풍경을 비롯해 피란민의 생활상을 느낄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.
김원일 선생님이 신문 배달을 하면서 아니면 혹은 물지개를 지고 뛰어다녔던 장소가 바로 이곳이에요. 그 소설에 김원일 선생님 얘기가 한 70%는 당신의 이야기라는 그런 말씀도 하셨었거든요.
김원일 작가도 문학관 조성에 직접 도움을 줬습니다. 작가의 방에 전시할 책 수백 권을 기증하고 직접 그린 수묵화 2점도 내놨습니다. 작가의 방은 김원일 작가가 1980년대 마당 깊은 집을 집필한 작업실 형태를 그대로 보존한 공간입니다. 동료 작가와 부모님 사진 그리고 애장품 등 20점이 전시되어 있습니다.
1954년은 제가 경남 김해 고향에서 남의 집 더부 사이에 얹혀 살다가 어렵사리 초등학교를 그곳에서 졸업하고 어머님과 형제가 살고 있던 대구로 처음 나와 내가 보고 겪고 경험했던 갓난스럽던 소년 시절의 삶을 그린 소설입니다.
고단했고 또 궁핍했던 한국전쟁 직후 피란민의 삶. 모든 게 부족했지만 가족끼리 부대껴 살면서 서로의 힘이 돼주었던 시절. 소설의 주인공 길남이를 실제 마련된 마당 깊은 집에서 다시 만날 수 있게 됐습니다. 티브로드 뉴스 김민재입니다.